대구광역시가 제16회 대한민국 지방재정대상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하며 지난해 대통령상 수상에 이어 2년 연속 수상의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대한민국 지방재정대상은 세출 효율화, 세입 증대 등 지방재정 운용 우수 사례를 발굴 공유 및 확산하기 위해 2008년부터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개최해온 지방재정 분야 최고 권위의 시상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올해 전국 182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제출한 우수 사례 중 전문가 심사와 대국민 평가단 심사를 거쳐 상위 10건의 본상 진출 대상을 선정했으며 이들 중 최종 발표와 위원회 심사를 통해 순위를 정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대구시 재정위기 대응 모델, 앞으로의 재정위기 상황의 표준 지침이 되다라는 주제로 경기 침체와 세수 감소로 인한 역대 최악의 재정위기 극복을 위한 대구형 비상재정 모델을 사례로 발표해 국무총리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구형 비상재정 모델은 지방채 발행 없는 건전재정 기조를 바탕으로 낭비성 지출 요인을 철저히 발굴해 제거하고 시급하지 않은 예산을 절감해 적재적소에 재배분함으로써 세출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가장 모범적인 재정위기 돌파 방식입니다. 이러한 대구광역시의 재정위기 대응은 행정안전부 재정협력점검단 회의 등을 통해 전국으로 소개됐고 다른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대구광역시의 모델을 위기 극복 방안으로 적극 원용해왔습니다. 중앙정부에서는 대구광역시 비상재정 모델을 앞으로 있을 또 다른 재정위기 극복에 적용 가능한 표준 모델로 평가했으며 특히 미래 세대를 위한 건전하고 책임감 있는 재정 운용 노력이 심사위원회의 높은 평가를 받은 요인이라고 대구광역시는 설명했습니다.